근데
계란 후라이를 해준다고 아빠한테.
아, 야야야.
응. 자, 응.
아빠, 근데 실패하면 안 돼.
실패하면 안 돼. 응, 후라이.
여기서 아빠 껍질 들어가면 안 된다.
응, 불은 아직 안 킨 것 같은데.
아직 잠깐, 잠깐. 아빠, 잠깐, 잠깐.
응?
불 켜야지.
응.
잠깐, 불 켜야지. 눌러.
동시에 누르면 안 되지.
아우,
전원부터 누르고. 응. 응, 됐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아우. 아빠, 기름. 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응. 응.
음, 반만. 오, 너무 넣으면 안 돼.
응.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아하. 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포도주 조금만. 어, 됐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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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됐어, 됐어. 너무 많은 것 같아.
예!
응. 그 정도는 해봐.
됐어. 아빠, 됐어.
응.
됐어. 기름이 퍼지게. 됐어. 아빠, 한손 이거 저기 주면 돼.
응?
아,
계란을 한 손은 하나만 들고 와. 하나. 두 개 들고 하지 말고.
아빠, 전 실패할 것 같습니다. 아, 껍질 들어가면, 오우, 안 됩니다. 여기, 아, 여기서, 여기서,
껍- 껍질을 꺼.
아, 여기서, 실패했습니다.
응, 응. 껍질 꺼내면 돼. 응, 아니, 괜찮아.
여기서, 아, 엄마, 여기서, 아, 실수 여기서,
껍질 꺼내면 돼. 응. 껍질을, 껍질을 뭐야, 그 집게로 꺼집어내.
실수 여기서, 아, 여기서, 여기서 실수했습니다.
응.
아, 아빠, 아빠, 그래, 제가 조심, 여기서 실패했습니다. 아, 여기서 실패, 아, 여기서, 오, 아이고, 아빠, 안 돼, 실패하면 안 돼. 에헤이, 참, 에이,
아직, 아직 조금 더 있거든.
실패, 에헤이,
응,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실, 실패, 에이,
접시 갖다 담아봐, 이제. 그 뒤에 접시 있어.
엄마, 실패, 에이, 실, 아이, 실패, 실패, 오, 야, 실패, 야, 이대로 실수, 실패, 에이, 오,
소금도 넣었어야 돼. 소금도 안 넣고. 응. 됐어. 어쨌든. 응. 괜찮아. 응.
실패, 에이. 또 다시 껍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거기, 거기를 깨니까 껍질이 들어가는 거야.
나 또 다시 아하! 이럴 줄 알았습니다. 아하! 두 번째 실패. 아,
응. 집게로 껍, 집게로 껍질 건져.
두 번째 또 실패. 두 번째 또 실패.
응.
아이고, 아하.
안 되겠어?
아빠, 안 됩니다.
껍질째 먹어도 돼. 껍질, 껍질째 먹어도 돼.
실패. 아하.
응.
이 실패. 아, 이거.
응. 껍질째 먹어도 괜찮아.
아이, 실패.
그래서 소금 좀 뿌려.
아하.
이제.
아빠, 아예.
응? 응.
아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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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응.
에이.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gasps> 소금 너무 많이. 조금만. 그렇지. 예, 됐어. 너무 조금이야 또.
너무 조금이네.
응. 어이구, 소금 너무 많아.
아이고, 야.
<laughs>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이번에도 실패될까?
예. 응. 저, 저 소금 덩어리 어떡하나.
이번엔, 이번엔
어, 됐어. 어. 접시 갖다 이제.
성공. 이번엔 성공.
어, 어.
아, 이번엔 성공.
근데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어.
자, 이번엔,
됐어요. 고생했어.
이번엔 성공.
잘했어요. 아.
근데,
진우가 사온 새우튀김을 여기 접시에다가 옮겨보겠습니다.
아, 정장. 아, 정장. 아, 어, 정장.
오늘 반찬가게에서 사온 새우튀김을.
정장. 어, 어. 아빠, 이렇게 뜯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응.
쉽게 벗겨지죠?
네.
아이고, 찢어졌습니다. 뒤까지. 저번에 뒤까지 빠졌습니다.
네.
이제 빠졌습니다. 이대로 뒤집습니다.
네, 이제 새우튀김을.
이대로 뒤집습니다. 이대로 뒤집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한가요? 새우튀김을 먹으려면.
아하. 아빠, 이번 새우튀김 먹으려면 필요한 재료가 뭡니까, 아빠?
응? 응. 응. 뭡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케첩이가 간장이가.
케찹이 필요하죠. 그치? 응.
그렇죠.
간장 찍어 먹을까? 케첩 찍어 먹어? 간장 찍어 먹어?
맞죠?
응? 케첩 찍어 먹어? 간장 찍어 먹어? 네가 정해.
간장.
간장 밖에 있어. 간장 찍어 먹을 거야? 아. 진우가 오늘 차린 밥상입니다.
어휴.
응.
에이, 음,
진우가 뭐부터 먼저 먹어볼까? 한번 뭐 하나 먹어봐, 진우가.
음, 저녁에
우리 진우가 사온, 아, 사온 새우튀김을.
뒤, 뒤, 뒤쪽 집어야겠다. 아이씨, 앞쪽 집을까?
음, 괜찮아. 간장, 간, 간장, 간장 안 찍어?
반대쪽. 아이고, 뒤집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에이씨, 아이고, 뒤쪽 집어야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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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손으로 그냥 집어서 먹어. 어.
에이, 아이고,
응. 손 닦으면 되지 뭐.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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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여기 십자가.
어때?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아이고,
한번 먹어봐요, 진우. 진우가 한 계란후라이. 한번 먹어봐. 먹을만한가?
괜찮아?
괜찮은가? 어때요? 먹을만해요?
괜찮아.
음.